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게 하여 주사 우리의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중보기도의 능력과 중보기도의 은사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에 같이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르브딤에서 아말렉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방의 선자는 여호수아입니다. 모세는 후방에서 산꼭대기에 올라가 손을 들어 기도하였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아말렉에게 지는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오랫동안 손을 들었더니 피곤하였습니다. 이때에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전방에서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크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모세가 후방에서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뿐만 아니라 또한 중보기도의 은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중보기도의 능력입니다. 실제 싸움에 나가 싸우는 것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전방에 나가 싸워서 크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후방에서 기도하는 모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전방에서 현장에서 싸운 사람이 있으면 또한 후방에서 기도해주는 중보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길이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중보기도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보기도를 하면 그 일을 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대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권리를 가지고 친구들을 위해서 대신 기도하였습니다. 모세는 중보기도자입니다. 해가 질 때까지 아말렉과 싸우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후방에서 기도하였습니다. 중보기도는 큰 능력이 됩니다. 여호수아에게 영향을 주어서 여호수아가 아말렉보다 더 잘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모세와 함께 기도한 사람들입니다. 실제 어떤 목사는 미국 달라스에 있는 베버리 힐스 침례교에서 청소년부 담당 목사였습니다. 레리 리라는 목사님입니다. 레리 리 목사는 십 대들을 위한 부흥성회 초청을 받았습니다. 부흥전도 집회 첫날 레리 리 목사는 최선을 다하여 설교하였지만 한 명도 결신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둘째 날도 최선을 다하여 있는 힘을 다하여 설교를 하였지만 그날도 결신하지 않았습니다. 리 목사는 불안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셋째 날에 설교하기 전 두 자매가 찾아왔습니다. 두 자매는 리 목사의 매우 초조해하는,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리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여덟 시간 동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두 자매는 그 자리에 리 목사를 위하여 중보기도를 여덟 시간 동안 하였습니다. 기도가 끝난 후에 한 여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여인이 레리 리 목사에게 물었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레리 목사는 그날 저녁 리 목사가 설교하는 제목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리 목사가 설교를 하자 백 명 정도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다음날 저녁 리 목사는 설교하기 전 두 여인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다시 리 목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였습니다. 한 여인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여인이 그날 또 목사에게 물었습니다. 혈루증 여인이라고 하는데 무엇입니까? 하니까 그날 목사님이 설교할 설교 제목입니다. 이리하여 그 주간에 오백 명의 불신자가 청소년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흥회가 끝난 후 리 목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네 아들아, 너는 이 부흥에 아무 관계가 없느니라. 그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은 것은 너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기도로 대가를 치루었기 때문이라. 여러분, 이렇게 중보기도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중보기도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중보기도는 국가를 위하여 기도하면 국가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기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면 가족이 잘 됩니다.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면 친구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부모님을 위하여 기도하면 부모님이 교회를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 목사는 죽기 전까지 다섯 명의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다섯 명의 친구가 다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알바니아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알바니아는 철저한 공산주의 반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알바니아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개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기뻐한 사람은 이 알바니아를 위하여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나라를 위하여 기도해야겠습니까? 북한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북한의 우리 동포들에게 자유를, 또한 독재자를 제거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중보기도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페르시아 제국 아하수에로 왕 때에 하만의 관계로 이스라엘이 못살 위기에 처하였습니다. 유대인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중보를 부탁하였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조카입니다. 왕에게 나가서 그 앞에서 자기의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부탁하였습니다. 에스더는 이스라엘 민족과 아하수에로 왕 사이에 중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자기를 위하여 중보기도를 해달라고 모르드개에게 부탁하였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민족은 에스더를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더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삼 일 금식 중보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중보기도는 서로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중보기도를 끝내고 나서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가니 왕은 이스라엘 민족의 몰살을 초래하였고 이것을 기획한 하만의 관계를 알고 하만을 잡아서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중보기도에 대한 비유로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정치적으로 그의 왕국에서 전능한 자입니다. 이 점에서 하나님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coughs> 하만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사탄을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중간에서 연결시켜주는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예수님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점에서 성령의 역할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중보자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두 사람을 뽑으면 한 사람은 모세요, 한 사람은 사무엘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중보자로 모세와 사무엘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치리라. 이 말씀에서 모세와 사무엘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최상급의 중보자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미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모세의 중보기도로 아말렉을 물리치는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보다 더 극적인 장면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광란의 춤을 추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향하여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의 모세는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시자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이 중보의, 중보기도의 결과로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를 받아들이시고 뜻을 돌이키시어 말씀하신 화를 이스라엘에게 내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중보기도자 중의 한 사람 사무엘이 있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여 온 백성이 무서워하여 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무엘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가까이하는 선지자 사무엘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중보기도는 내가 믿음이 약하면 믿음을 가진 자에게 중보해 줄 것을 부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보기도의 요청을 받은 사무엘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응답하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중보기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블레셋 족속을 어지럽게 하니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중보자 중에 중보자이십니다. 신구약을 통틀어 가장 큰 중보자 중에 중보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가 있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교통할 수 없는데 그 중보자 예수님이 계심으로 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께서 중보자로서 아버지께 기도하는 내용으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께서 중보자로 기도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예수께서 우리를 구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해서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렇게 중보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중보기도는 병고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병든 자가 있습니까? 그럼 중보기도를 하십시오. 중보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습니다. 이러면 너희 죄를 서로 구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 하나님이 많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보기도는 성경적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영성 있는 사람이었지만 겸손하게 서신을 보내며 형제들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바울은 성공적인 사역을 위하여 중보기도를 부탁한 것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으라 고 당부하였습니다. 이렇게 중보기도는 사역을 위하여 기도 요청을 함으로 성공적인 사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믿음 있는 형제들에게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의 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사가 고린도 십이 장에는 아홉 가지의 성령의 은사가 있습니다. 또 은사가 기록된 장은 로마서 십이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에 있습니다. 이 세 부분에서 서로 중복되는 은사도 있습니다. 이 세 부분의 말씀을 다 종합하면 스무 가지의 은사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몇 가지의 은사들이 이 세 주요 부분이 아닌 다른 구절에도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다섯 가지를 본다면 독신의 은사가 있습니다. 누가 독신의 은사로 살았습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청빈의 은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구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순교의 은사도 있습니다. 몸을 불사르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 대접하는 은사도 있습니다. 선교사의 은사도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더 포함한다면 기술자의 은사, 설교의 은사, 저술의 은사, 글 쓰는 은사, 음악의 은사가 있습니다. 더 첨가한다면 영적 전투에 귀신 쫓는 은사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을 대신하여 기도하는 중보의, 중보기도의 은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보기도의 은사라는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 지체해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서 보통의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정규적으로 기도하고 그들이 드린 기도가 특별히 자주 그리고 확실하게 응답받는 은사입니다. 중보기도의, 중보기도의 은사의 특징은 중보기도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오랫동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기도하기도 하고 많은 경우에는 하루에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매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훨씬 강도 있게 기도합니다. 중보기도 은사를 받으면 기도를 즐깁니다. 그리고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집니다. 중보기도의 은사는 기도 응답이 많고 또 극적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예언의 은사도 동반할 수 있는 것이 중보기도의 은사입니다. 중보기도의 은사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다같이 중보기도할 의무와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는 중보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다 전도의 은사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해야 할 책임 혹은 의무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 모든 그리스도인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남을 위하여 기도하되 더욱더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보기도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의 대개 여성들이 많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여성들이랍니다.
일부 은사들은 성에 따라 치우쳐져 있습니다. 여성들은 전도의 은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리더십의 은사와 가르치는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권면의 은사와 봉사의 은사는 남성과 여성이 거의 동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도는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목사는 성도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야말로 사탄의 공격을 가장 받기 쉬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중보기도는 교회 성장을 도울 수 있습니다. 중보기도 없는 교회에 비해서 중보기도하는 교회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모세와 사무엘같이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드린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나를 위하여 중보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남을 위하여 하나님의 권리를 가지고 중보기도를 드리십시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 하나님이 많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중보기도의 은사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또한 전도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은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은사가 많아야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정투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합니다.